인스웨이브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매수하신 분들 다들 잘하셨어요. 어, 이제 상장했으니까 이거 내용 바꿔야겠네. 상장 후 핵심 포인트라고 내용을 바꾸겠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저희 채널에서는 인스웨이브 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에 구월 이십이일부터 매일 이거 지금 주식 사야 된다. 내일 상장한 주식, 신규 상장한 주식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고 이거 돈 벌어줄 수 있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게 조회수가 벌써 합쳐가지고 한 칠백 회 정도 돼요. 그죠? 근데 사실 지금 방송 찍으면은 조회수가 저 때보다 더 많이 나올 텐데 왜 그러냐면은 상장 이전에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상장 후에 오늘 등락률 일 위를 달성하면서 자, 상승률 일 위인 종목은 검색량이 높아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검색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생길 겁니다. 그건 그거고 인스웨이브 시스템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내용을 정리를 해드렸죠. 해드렸는데 이 자세한 내용은 지난번 방송 보시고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 여기서 가장 큰 힌트는 여기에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인스웨이브가 지금처럼 주가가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원동력은 여기 있어요. 지분 중에 여러분들 유통주식이라는 말을 아시죠? 이십이 퍼센트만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회사의 시가총액이 천백칠십육억인데 거기 대비해서 이십이 퍼센트면 얼마예요? 약 이백억밖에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누군가 개입을 하면은 시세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개입을 어느 정도로 하냐에 따라 가지고 이 유통주식 안에서 주가의 등락폭이 굉장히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인스웨이브 시스템즈 오늘 등락률은 요런데 오늘 시초가 매수 제가 권장을 드렸잖아요. 시초가 매수 대비 수익률이 벌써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가 넘고 전고점 생각을 하면은 플러스 구십 퍼센트 수익까지도 다녀왔거든요. 자, 단기적으로 이익은 충분히 봤다. 그죠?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주가가, 그게 궁금해서 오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전략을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거 말씀을 드릴 건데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인스웨이브 최신 정보 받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인스웨이브에 대한 내용이 매일 올라갈 텐데 매일 올라가는 정보 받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추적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구월 이십오일이죠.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벌써 매일 방송을 하고 있다. 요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자, 인스웨이브가 여기서 주가가 더 오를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회사의 보호예수가 풀릴 게 없어요. 이게 보호예수가 많이 풀리는 기업일수록 주가가 고-, 곤두박질 치곤 합니다. 근데 인스웨이브는 자, 한 달 뒤에 풀리는 게 가장 빠른데 한 달 뒤에 풀리는 물량이 육십만 주밖에 안 돼요. 근데 육십만 주도 벤처 금융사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이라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다. 나온다 해도 전량 매도 가능성은 적죠. 게다가 그 외에 다른 물량들은 상장 후 육 개월부터 풀리기 때문에 상장 후 육 개월이 되기 전에는 주가가 방어가 될 가능성이 높다.
최대 주주가 상장 육 개월 뒤에 보호예수가 풀리는 그 의외예요. 보통 최대 주주는 일 년 뒤에 풀리거든요. 그럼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인스웨이브시스템즈 상장까지 했잖아요. 이거를 exit, 기업에 대해서 이제 매각할 준비를 할 수도 있다라는 단점은 있는데, 그 전에 인스웨이브시스템즈 그러면은 앞으로 육 개월까지 보호예수가 모든 게 풀리 육 개월까지는 주가가 상방의 가능성이 좀 더 높은 편이다. 지금 증시 어렵고 명절 전이라 뭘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신규 상장주에 관심 가지고 많이 매매를 하시는데, 자, 희소식이 있다면 다음번에 또 엄청난 신규 상장주가 있습니다. 두산 로보틱스죠. 명절 끝나고 이 종목 매매 전략을 제가 올려드릴 텐데 이 종목 엄청난 수익을 줄 거로 예상을 하고 있고 제가 전략을 계산하고 있습니다. 전략 내용 받아보실 분들도 저희 채널 구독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매수해야 되는 종목은 영상으로 매수하세요 하고 찍어드리거든요. 두산 로보틱스 편 기대를 해주시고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영상으로 선물 드리는 게 이런 종목들, 이러한 매입 단가 기준으로 엄청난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매입 단가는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기 때문에 증명이 돼요. 그리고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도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문자 내역하고 영상 게시한 날짜 보면은 언제부터 이 채널이 이 매입 단가대로 매수했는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유튜브 채널도 있죠. 주식 전문가 채널들, 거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근데 비교해도 제가 가장 뛰어난 한 가지 특장점이 있다면 여러분들 영상으로 추천하고 문자로 추천하는 게 무료라면, 그죠? 요게 특장점이죠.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드리는 거는 제가 추천한 종목들 영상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이 보셔야겠죠. 조회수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어요. 구독자가 이렇게 많이 늘고 있어요. 벌써 저를 구독해 주-, 주신 분들이 육천육백 분, 한 달 지나면 만 명 넘어갑니다. 이분들이 제 채널을 계속해서 시청해 주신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돈이 돼서. 제가 이 특징 하나로 여러분들께 뭐 하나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제 연락처를 드리고 있어요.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방송 끄세요. 자, 제 연락처는 이겁니다. 공일공 사이사일 공구팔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인스웨이브시스템즈 수익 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께 방송 전에 먼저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문자라고 온 번호 있죠? 그 번호를 제가 제 휴대폰에 구독자라고 저장되셔서 이런 종목들 받아가서 큰 수익 한번 내보시길 바라겠고, 인스웨이브 매도 타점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채널 문자 리딩 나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매도 리딩 같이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두산 로보틱스 여러분들 매매하셔야겠죠? 그거 전략 저희 채널과 함께 합시다. 인스웨이브시스템즈 앞으로 주가 흐름 제가 그려드릴 텐데 그거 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진행을 할게요. 최근에 삼부토건이 우크라이나 이슈로 주가가 무려 삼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거 보셨나요? 자, 여기서 세력의 타점이 올라가기 직전에 떴었어요. 올라가기 삼 일 전에, 이슈가 터지기도 전에 이미 세력은 매집을 마무리를 지으면서 주가를 올리기 시작했고, 이러한 상승 구간을 통해서 주가를 삼백 퍼센트나 올려서 수익을 챙겨간 것이었죠. 저는 우크라이나 재건 소식 나오기 전에 이거는 세력이 진짜 강한 것 같다, 최소 두 배 이상 갈 기업이라고 생각이 돼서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다는 거 믿기시나요? 자, 제가 문자 전송 내역을 불러왔습니다. 발송일자가 오월 십육일 열두 시예요. 열두 시가 되면은 점심시간대죠. 점심시간에 참여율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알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열두 시가 되면, 매일 열두 시가 되면 문자를 한 통씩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지금 내용이 그날에 가장 세력이 강할 것 같은 기업을 보내드리고 있는 건데, 지금 이 번호가 위에 있는 번호와 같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를 세력 버스라고 저장을 해주시면 스팸과 분리되게 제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삼부토건을 매수가 천사십 원에 세력의 형태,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의 이력을 통해서 구독자분들께 목표가 삼천오백 원까지 보시라고 하면서 비중을 담아서, 자, 사랑을 담아, 그리고 재료까지 선별을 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주가가 제가 매수 타점으로부터 목표가까지 구독자분들이 얼만큼의 수익을 내셨냐면 무려 이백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더라고요. 이렇게 문자를 받으려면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버스라고 온 번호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요. 단순히 제가 방송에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으라고 문자 보냈다 그러니까 못 믿으시는 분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구독자분한테 진짜 매매했는지 인증해달라고 했거든요. 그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유월 이십일 화요일 날, 안녕하세요, 세력버스 유튜버 땡땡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물어봤더니, 내 버스님 덕분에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넣었는데 진작에 버스님 따라서 주식할 걸 그랬어요 하고 왔습니다. 어, 감사하게도 이렇게 감사 인사를 전해주셨는데, 매수 매도 타점 지켜주신 분이 사실 잘한 거예요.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드려도 저를 믿지 않으면 좋은 종목 드리면 뭐합니까? 그죠? 저를 믿어주시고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다 넣었대요. 작은 돈 아닙니다. 천만 원만 투자해도 일 년 동안 먹고 살 만큼 수익 내시는 분도 많아요. 자, 아가타님, 제가 유튜브에 그 자랑을 해도 되냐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감사하게도 이렇게 매매 내역을 보내주셨어요.
삼부토건 이천삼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유월 십구일 날 이백삼십오 점 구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다. 그죠? 아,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 나는 거 처음이에요. 너무 감사하고 버스님 채널 알려줘서 어려운 시기에 다들 힘냈으면 좋겠다. 친구분들한테도 채널 소개를 해주셨답니다. 여러분들도 제 채널 소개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소문 많이 내주세요. 이렇게 하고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리겠다 약속을 드리면서 이제 열두 시만 기다리겠다 라고 하십니다. 제가 이렇게 큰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한 종목만 드린 게 아닙니다. 몇 개 좀 자랑을 하자면 오월 십팔일 열두 시에는 아이크래프트라는 종목을 드리면서 무려 칠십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고, 유월 이일 열두 시에는 제가 사백오십오 분께 토니모리를 드려가지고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디티엔씨 유월 십오일 열두 시에 드려서 무려 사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내역들 차트 살펴보면은 어마어마한 차트가 보이는데, 자, 세력의 타점이 딱 등장을 하고 제가 열두 시에 문자를 쏴드렸더니 무려 삼 일 만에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드렸는데 지금도 디티엔씨는 세력이 빠져나간 것 같지가 않아요. 그죠? 아이크래프트도 제가 언제 드렸나요? 오월 십팔일 날 리딩을 드려가지고, 자, 유월 십삼일 날 목표가 오천 원을 달성을 하면서 무려 사십 퍼센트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토니모리를 제가 유월 이일 날 열두 시에 드렸는데 목표가가 칠천 원이에요. 아직 더 올라가야 되는데 세력이 이탈하지 않았죠. 충분히 가능해 보이죠, 여러분들도. 그래서 토니모리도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문자를 쏘는 이유는 이렇게 다이아몬드 표시 있죠. 이게 세력 신호라는 건데 제 채널 이름이 뭔가요? 바로 세력버스입니다. 저는 세력을 연구하고 패턴을 연구하기 때문에 세력이 주가를 올리려고 매집하는 기업을 저격수처럼 찾아내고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버스라고 적어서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사이 공구팔팔, 지금 보시는 영상 십 초만 멈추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토니모리 지금 노란색 타점들 이후에 돈 벌기 얼마나 쉽게 올랐습니까? 이런 타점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인스웨이브 시스템즈 앞으로 주가는 자, 오늘 윗꼬리 길이에 따라 다른데 오늘 종가 나오는 거 기준으로 보긴 해야 되겠지만 오늘 상장하고 최저가인 삼만 삼천칠백오십 원 더하기 육만 구천구백 원 하면은 그거에 대한 평단가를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나누기 이를 해버리면은 오만 천팔백 원이 나와요. 자, 지금 오만 사천 원인데 종가가 오만 천팔백 원보다 높다 그러면 바로 더 상승을 할 수가 있고, 이거보다 아래로 나오면은 여러분 좀 아쉽지만 오늘 시초가 매수한 거 전략을 종료하고 수익을 보기는 해야 됩니다. 최소한 반이라도 팔아서 익절을 하시고 내일부터 나오는 차트 흐름을 같이 계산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전략을 이렇게 한번 짜보세요. 그 다음에 자, 인스웨이브 시스템즈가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최대로 갈 수 있는 주가를 계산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기간 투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상장 후 일 개월에 씨비가 전문 투자자께 나와요. 여기 전까지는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명절 세고 나면 상승장의 가능성이 높은데 대어인 두산 로보틱스가 주가 상승을 잡으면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신규 상장주의 테마주들을 전부 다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따라간다면 인스웨이브 시스템즈는 좀 위험한 물량이 나오는 육 개월 뒤 언제예요? 지금부터 육 개월 뒤면은 내년 삼월까지는 주가가 상승할지도 모른다. 이렇게 기간적으로 전략을 잡아가시고, 목표 주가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목표 주가 계산을 이렇게 해드렸어요. 공모가 대비 곱하기 세 배를 해라. 그러면 얼마예요? 칠만 이천 원입니다. 자, 전고점이 육만 구천구백 원이기 때문에 사실상 저희 채널 목표가 부근까지 가서 큰 욕심은 없는 상태이긴 한데 지금부터 욕심 내고 싶으신 분들은 칠만 이천 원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를 돌파할 때 제가 세력이 매도하고 도망가는지 안 가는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보내셔서 매도 타점 이후에 받아보세요.